안녕하세요. 담쟁이 양장점입니다. 오늘은 핸드메이드 코트 패턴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코트 패턴을 그릴 때에 기본 원형을 활용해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원형은 담쟁이 양장점 영상 이 다시 칠십일 번 길원형, 상의원형, 소매원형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뒷판부터 그릴 텐데 길이를 먼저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뒷목점에서부터 코트 길이를 줄자로 재주었습니다. 이렇게 코트 길이를 먼저 설정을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여유분, 여유분은 기본 원형에 있는 이 센티미터에 일 센티미터를 더 더해서 삼 센티미터 여유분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점에서 등 길이까지 선이 내려온 후에 영 점 오 센티미터 안으로 들어와 주었습니다. 물론 그냥 지금 직각으로 내려온 옆선을 그대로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등 길이에서 절개를 해도 괜찮고 그 등 길이 선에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올라가서 이렇게 절개를 해 주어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진동둘레선은 영 점 오 센티미터 내려주었습니다. 그래서 살짝 여유를 더 주었어요. 어깨도 영 점 오 센티미터가량 더 내려가서 등품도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더 나가 주어서 여유 있게 이렇게 진동둘레선을 수정해 주었습니다. 아래쪽은 암홀자 사용해서 그려줍니다. 수정된 코트에 진동둘레선이 나왔습니다. 자, 이제 목둘레는 옆목점에서 영 점 칠 센티미터 내려가지고 뒷목점에서 일 센티미터 내려와 주어서 목둘레를 수정해 줍니다. 암홀자 사용해서 목둘레선을 수정해 주었습니다. 자, 이제 코트에 옆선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선 엉덩이 둘레선의 여유분은 기본선에 있는 여유분과 더불어서 일 점 오 센티미터를 더 주었습니다. 그래서 한 삼 센티미터가량 여유분이 들어가도록 설정을 해 주었어요. 그리고 곡자 살짝 위로 이렇게 올려서 옆선이 일직선은 아닙니다. 자, 이렇게 일직선으로 그려주지 않고 살짝 곡자로 약간 휘어지는 듯한 느낌을 주어서 옆선을, 코트의 옆선을 그려주었습니다.
자, 저는 이러한 순서로 그렸는데 지금 여유분 준 이 선에서 직각으로 내려와서 그 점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밖으로 나가서 선을 이렇게 연결해 주어도 괜찮습니다. 입었을 때 일자로 보이는 H라인 정도 되는 그러한 선을 그려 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등 중심에는 절개선이 있는데 등 길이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들어가지고 진동둘레선과 뒷목점의 이분의 일 지점까지 곡자를 거꾸로 이렇게 놓고 뒷중심선을 그려줍니다. 목이 있는 부분도 살짝 안으로 영 점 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들어가서 뒷목선을 그려주었습니다. 뒷목점도 살짝 들어가서 이렇게 그려주면 자연스러운 코트의 뒷중심선을 우리가 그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은, 절개선 아래쪽은 맨 밑단에서 일 센티미터 안으로 들어가주고 요 점과 일 센티미터 들어간 점을 이렇게 일자로 연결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 아랫부분은 골선 재단을 해줍니다. 그래서 절개선이 없어요. 위쪽에는 이렇게 결방향을 정해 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그리면 뒷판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앞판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앞판도 코트의 길이부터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뒷판의 코트 길이 플러스 삼 내지 삼 점 오 센티미터 길이를 놓고 밑단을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리고 앞판도 여유분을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선에서 일 센티미터 더 여유를 주고 직각으로 앞길이죠. 앞길이까지 선을 그려준 후에 그 점에서 영 점 오 센티미터 안으로 더 들어가 줍니다. 진동둘레선에서 영 점 오 센티미터를 밑으로 더 내려줍니다. 그리고 어깨선은 뒷판과 마찬가지로 어깨 끝점에서 영 점 오 센티미터 밖으로 더 연장을 해주고 진동둘레를 그려주는데 앞쪽은 앞품을 많이 늘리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한 영 점 삼 정도만 여유를 살짝 더 주세요. 옆목점 영 점 칠 센티미터 아래쪽으로 어깨선 쪽으로 내려와 줍니다. 이렇게 해서 앞쪽에 어깨폭, 어깨선 그려주었습니다. 자, 이제 옆선을 비교해서 앞판의 옆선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뒷판의 옆선 재주고 허리선 절개가 있었죠. 그래서 그 선까지 이렇게 재주고 앞쪽에 그대로 체크해 준 후에 언더암 다트분 넣어서 이렇게 체크를 해줍니다. 그러면 아마 이 등 길이 플러스 삼 센티미터 한 이 앞길이죠. 이 길이보다 영 점 오 센티미터가 위로 올라갈 거예요. 이 선에서 앞중심 쪽은 앞길이 끝까지 선을 이렇게 연결을 해주세요. 그래서 위쪽에 절개선이 있는데 살짝 뒤보다 앞처짐이 살짝 내려오도록 앞처짐을 살짝 더 주면 옷을 입었을 때 좀 더 안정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절개선까지 그려주었습니다. 이제 옆선을 그려볼게요. 엉덩이 둘레선에서 뒷판처럼 일 점 오 센티미터가량 여유분을 더 줍니다. 그 점에서 윗단에 직각으로 선을 쭉 그려주시고 그 점에서 이 센티미터 밖으로 나와주세요. 곡자 이용해서 곡자를 위아래로 이렇게 움직이면서 자의 끝이 요 점으로 가도록 자를 살짝씩 이렇게 움직여주세요. 그래서 자, 이렇게 그려주고 아래쪽은 직선자 이용해서 이렇게 연결해주면 자연스러운 옆선을 우리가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아래쪽에 허리 아래 절개선 옆선 길이 재준 후에 뒷판 재준 후에 그대로 앞판의 길이를 이렇게 찍어주고 곡자 이용해서 밑단을 이렇게 안정적으로 그려줍니다. 그러면 코트 앞판의 옆선도 거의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그려주고, 자, 이 코트는 절개선 위쪽은 싱글 버튼으로 해서 nen단분이 삼 센티미터 나가고 아래쪽은 더블 버튼으로 표현이 되면서 저는 앞중심선에서 칠 센티미터 나가 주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칠 센티미터 나간 이 지점 nen단분을 밑단까지 쭉 그려주겠습니다. 이 밑단은 안쪽으로 들어갔을 때 이 앞자락이 처지지 않도록 살짝 올려서 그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이제 테일러 카라를 그릴 텐데 중심에서 삼 센티미터만 나가줍니다. 이 삼 센티미터 나간 점하고 이제 라펠 꺾임선을 쭉 그려줄 거예요. 그래서 코트가 단추 여밈은 아래쪽에 단추가 있기 때문에 더블 버튼의 코트가 되고 위쪽에 카라를 그리는 이 부분은 싱글 버튼 디자인으로 카라를 그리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조금 변화가 있으면서 재미있는 그러한 디자인의 코트입니다. 라펠 꺾임선을 먼저 그려줄게요. 자, 영 점 칠 센티미터 내려간 요 점에서 이 점 오 센티미터 어깨 기울기를 따라서 그대로 올라가 줍니다. 자, 이렇게 그대로 올라가 주면 요 점과 요 삼 센티미터 요 점을 연결해 주세요. 이 선이 라펠 꺾임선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요 뒷목 둘레를 재주어서 카라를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뒷목 둘레만큼 올라가서 요 부분이 뒷목 둘레 길이입니다. 그 점에서 직각으로 오 점 오 센티미터가 내려와 줍니다. 그리고 영 점 칠 센티미터 내려왔던 요 옆목점하고 연결을 해주세요. 그리고 다시 뒷목 둘레만큼 여기에 이렇게 표시를 해줍니다. 그러면 요 부분이 뒷목 둘레에 나중에 봉제할 때 뒷목에 봉제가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요 점에서 저는 뒷목의 카라폭을 칠 점 오 센티미터를 주었습니다. 그래서 칠 점 오 센티미터만큼 올라가서 직각으로 다시 이렇게 내려주었습니다. 일단 요 정도 직사각형이 나왔죠. 그리고 그 중에서 우리 이 점 오 센티미터 올라갔죠. 요 부분. 요 부분만큼 여기다 체크를 해주고 카라의 꺾임선을 여기다 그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요 선이 카라의 꺾임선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뒷목의 기울기와 뒷목에 들어갈 카라 부분은 그렸습니다. 그리고, 어, 테일러 카라 그릴 때 먼저 여기다 이렇게 그려서 이쪽에다 옮겨주는 거 제가 영상에서 한번 설명을 해드렸거든요. 자, 그래서 나는 이렇게 자유롭게 그린 다음에 이쪽으로 넘겨서 이렇게 카라를 그리는데, 이번에는 아래 라펠의 그 중심까지의 길이를 설정을 한 후에 테일러 카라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점에서 십삼 센티미터 내려와 주세요. 십삼 센티미터 내려와서 카라 폭을 직각으로 카라 폭을 자, 이렇게 재는데 저는 팔 센티미터 카라 폭을 일단 팔 센티미터 주었습니다. 그래서 곡자 이용해서 앞 아래 라펠에 카라를 그려주었습니다. 너무 동그랗지도 않고 일직선도 아닌 그러한 카라의 모양을 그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점에서 이 아래쪽 라펠 이 부분의 기울기는 옆목점과 어깨 끝점에 이 등분 정도 되는 이 부분, 이 부분을 향해서 이렇게 선을 올려주었어요. 카라 여기 잘리는 이 부분에 기울기가 나왔죠. 그리고 카라 요 끝부분하고 라펠 꺾임선 여기까지의 길이, 여기가 아니에요. 여기에요. 여기, 여기를 이 등분, 이 등분을 해주고 그 점에서 영 점 오가 다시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가 줍니다. 그리고 요 점에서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요 부위를 이렇게 찍어주세요. 그리고 선을 그린 다음에 요 부분보다 영 점 오 센티미터 짧게 이렇게 놓아줍니다. 그리고 곡자 이용해서 곡자가 아래로 살짝 휘어졌죠? 자, 이렇게 그려주면 윗칼라 외곽선도 그려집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은 지금 뚫려 있는데 우리가 이 부분이 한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폭이 되죠. 그래서 똑같이 이 점 오 센티미터 폭이 되도록 이렇게 그려주면 여기가 윗칼라 꺾이는 부분, 이 아래쪽이 되는 거죠. 여기가 중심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윗칼라는 윗칼라의 겉으로 나오는 부분은 골선 재단을 해주고 결방향도 자, 이쪽 방향으로 재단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그렸으면 코트에 테일러 카라도 다 그렸습니다. 그래서 이 카라가 입었을 때 어떠한 모양으로 나오는지 나는 궁금합니다 할 때에 자, 이 부분을 종이로 하나 떠서 이쪽에다 옮겨서 그려도 되고 아니면 반대편은 그대로 우리가 카라폭을 팔 센티미터 넣었었죠. 그러면 그대로 팔 센티미터 넣으면 돼요. 자, 이렇게 놓고 그리고 요 점을 향해서 이렇게, 그리고 요 부분도 똑같이 이렇게 폭을 놓고 여기도 사 점 오 센티미터 놓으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요 빨간색으로 그려진 이 부분으로 카라가 와서 우리가 옷을 입게 되겠지요. 자, 이렇게 해서 확인을 해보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위쪽에 테일러 카라는 다 그려주었어요. 자, 이제 다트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언더암 다트 삼 센티미터짜리 언더암 다트죠. 여유분을 더 주었으니까 살짝 더 연장해주고 요 비피점에서 직각으로 허리선까지 이렇게 내려가요. 그리고 저는 이 옆선 쪽으로 일 센티미터 이동해 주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자, 비피점까지 다시 선을 그리고 비피점에서 이 점 오 센티미터 요 부분까지만 우리가 박음을 하죠. 근데 절개는, 패턴의 절개는 여기까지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가위로 잘라주면 이 아래쪽으로 이동이 되겠지요. 그래서 언더암 다트 이 자리에서 표현을 안 해주고 접어주는 다트가 되면서 허리선에서 올라가는 이러한 다트 형태로 바꾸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코트는 핸드메이드 코트라 안단 표현을 안 해요. 안단이 안 들어가지요. 그냥 겉감으로만 이루어지는 그러한 원단이에요. 자, 이제 코트, 코트의 주머니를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코트 주머니, 이제 옷의 주머니 위치 정할 때 소매 길이를 가지고 많이 활용을 해요. 그래서 어깨 끝점에다 자를 대주고 나의 소매 길이를 찍어준 후에, 이런 경우는 내 소매 길이에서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올라와서 이 부분이 주머니의 끝점이 되도록 이렇게 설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 주머니는 지금 이 옆에서 위쪽에는 한 오 센티미터, 아래쪽에는 한 삼 센티미터 안으로 들어가도록 위치를 놓았습니다. 그리고 주머니, 코트 주머니인데 좀 넓게 표현은 안 했어요. 한 이 센티미터 폭으로만 해서 웰트 포켓으로 주머니를 표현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안쪽에 이제 주머니 천 넣어서 박아서 이렇게 주머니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단추 위치는 앞중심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들어와주고 절개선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내려가 준 후에 단추 지름 플러스 영 점 삼 센티미터 정도, 자, 이렇게 해서 단추 구멍이 이렇게 나오고 또 더블 버튼이죠. 그래서 중심선에서 요 단추 위치까지의 길이를 잰 후에 중심선에서 이쪽으로 또 표현을 해서 단추를 양쪽으로 이렇게 달아주었습니다. 물론 안쪽에 또 단추 구멍을 양쪽으로 이렇게 뚫어서 안쪽에 단추를 하나 더 달아서 안쪽에 채워주면 안자락이 밑으로 처지지 않겠죠. 자, 이렇게 해서 핸드메이드 코트 패턴을 그려보았습니다. 아, 그리고 주머니에도 재단할 때 이렇게 결방향 표시를 해주면 우리가 혹시 실수해서 이렇게 결방향을 재단할 수 있어요. 그런데 주머니도 어쨌든 이 몸판 전체에 흐르는 흐름 속에 같이 이렇게 결방향이 들어가야 되겠지요. 그래서 미리 이렇게 표시를 해주면 재단할 때 아마 쉽게 주머니 요 웰트도 표현할 수 있고 안에 주머니 천도 재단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코트의 이 소매 패턴은 담쟁이 양장점 영상 백이 번 소매 패턴 그리기 영상을 참고하셔서 두 장 소매로 그려주시기 바랍니다.